네, 오늘 믿음, 순종, 승리, 믿음, 순종, 승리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 광야 생활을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장면들을 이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받은 훈련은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 믿음의 훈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같이 연약하고 나같이 죄성에 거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같이 위대하신 선하신 분, 참된 인도자의 인도를 따라서 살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가를 계속해서 보여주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계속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승리하지 못한다는 것을 여태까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가데스 바니아라는 곳이 정탐꾼이 갔다 와서 보고를 한 다음에 사람들이 하나님 불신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계속 맞물려 돌아가거든요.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불평을 하는 거예요. 원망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그들의 삶에 승리가 없습니다. 그게 12정탐꾼 가데스 바니아 사건에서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의 악평하는 말을 듣고 백성들이 이제 불평함으로 시작해서 40년 광야 생활이 시작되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금 그 다음 사건도 계속 보지만 끊임없이 이 사람들의 마음 안에 지도자에 대한 원망, 불평, 죄성들이 나오고, 그리고 모세와 아론도 마지막에는 하도 백성들이 불평하니까 하나님 반석을 명하여서 물을 내라고 하는데 막 두 번 치면서 막 성질을 내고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회중 앞에서 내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다. 이제 결국 믿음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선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걸 믿고 있느냐? 지금 비록 이 길이 험하고 힘들지만. 그래서 어제 본 본문이 뭡니까? 에돔 길, 왕의 길로 가면 편한데 우회도로로 가게 되니까 이 길이 너무 힘드니까 백성들이 마음이 상하죠. 또 불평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이 불평하는 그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물게 하시고 백성들이 자기의 완악함, 하나님을 믿지 못함을 회개하게 하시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방법을 보여주시는데 그게 놋뱀이었습니다. 장대에 높이 달린 놋뱀.
너희들이 믿지 못하는 그 하나님, 근데 너희들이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참 그동안 그렇게 매번 실패하고 전쟁했다 하면 어떻게 보면 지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들이 하나님을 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을 믿기 시작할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승리를 주시는가 하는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 이 두 왕을 이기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앞으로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전쟁, 우리가 여호수아서에 보면 여리고 전투도 나오고 아이성 전투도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모든 전투에서 끊임없이 언급되는 게 뭐냐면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 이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승리를 경험하기 시작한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구나. 이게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21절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원래 싸우려는 의도가 없었습니다. 21절 보시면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죠. 그래서 22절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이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어떻게 보면 에돔 왕에게 했던 말과 너무너무 비슷합니다. 저기 딴 거 원하지 않고 그냥 길만 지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에돔 왕은 나와서 이렇게 딱 지키면서 못 가! 그랬는데 이 아모리 왕 시혼은 어떻게 했냐면 23절 보시면 시혼이 이스라엘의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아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말하자면 전쟁하자고 이제 나온 거예요. 우린 지나가겠다고만 그랬는데 저쪽 편에서는 못 지나가 이렇게만 얘기한 게 아니라 일로 와봐 하면서 같이 이제 싸우겠다고 이제 나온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분 성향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괜히 왜 또 이런 말을 해가지고 저 강한 아모리 왕 시혼과 우리가 싸움을 하게 되느냐고 불평하게 될 수 있잖아요. 원망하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다음에 아모리 왕 시혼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결국 이제 이기게 되는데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가 이제 거기 나오게 돼요. 이 시혼 왕, 아모리 왕 시혼 왕이 다스렸던 그 나라 수도가 헤스본이었거든요.
26절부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6절을 보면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니까 이 땅이 원래는 모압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 모압을 이긴 아모리 왕 시혼이다. 굉장히 강한 나라 왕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7절부터 30절까지는 어떤 시인이 그 아모리 왕을, 모압을 이긴 아모리 왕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쭉 보면 이렇습니다. 27절부터 보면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그러니까 이 아모리 왕 시혼의 도성이죠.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민을 멸하였도다. 모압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게 신들의 전쟁이라고 그 다음 절은 묘사의 29절을 보시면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이제 모압이 섬기는 신이 그모스라는 신이에요. 그리고 이 아모리 왕 시혼이 섬겼다는 신은 달의 신, 신 이름이 신입니다. 신이라는 신을 섬겼는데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그모스가 졌다 이런 표현입니다. 모압이 섬기는 신이 졌고 아모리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이겼다. 이렇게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그러니까 이제 암몬 사람이 다 졌다. 근데 여러분, 그모스를 이긴 아모리 왕이 섬겼던 그 신을 누가 이긴 거냐 하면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긴 것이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23절까지 봤는데 이스라엘을 치는 그 아모리 왕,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이전 같은 불평을 했거든요. 근데 장대 높이 달린 놋뱀, 그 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방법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훈련을 하게 하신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거 하나님을 믿기 시작할 때에 이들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승리가 하나님의 손에서 시작되었다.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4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겼다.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 가게 되었다. 물론 암몬 자손의 경계에 그들의 견고한 경계가 있었고 하나님은 에돔, 암몬, 모압과는 싸우지 않게 가르치셨습니다. 맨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제 말하자면 형제 나라였거든요. 에돔은 이스마엘로부터 아브라함의 아들이죠. 또 모압과 암몬은 롯의 그런 자손들이기 때문에 싸우지 못하게 하셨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이 있게 됩니까? 31절, 32절 보시면 아모리 왕 시혼을 점령한 다음에 또 나머지 아모리인의 땅들을 점령하는 그런 사건이 31절, 32절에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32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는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라고 말씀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경험합니다. 참 재밌죠. 이 길은 험난한 길이고 이 길은 힘든 길이고 에돔이 막아서 돌아가는 길이었고 아모리인들의 왕이 있는 길이었고 또 바산왕 옥이 버티고 있는 그런 길인데 힘든 길이에요. 어려운 길이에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을 믿어요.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어요. 순종해야 될지 내 힘으로 살아가야 될지 그냥 뭐 맨날 지면서 살아가야 될지 우린 그 갈림길에 날마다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우리 하나님을 믿을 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승리를 주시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이제 또 센 왕이 하나 또 나옵니다. 바산 왕 옥. 당시에 요단 동편에 있는 아주 유명한 또 한 명의 왕입니다. 자, 33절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기도 또 싸우려고 합니다. 너네들이 시혼을 이겼어? 우리는 못 이길걸? 하면서 또 백성들을 다 거느리고 나왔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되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들 역시 굉장한 위협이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34절을 보시면 마치 가데스 바네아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하셨던 말씀과 같고 여호수아 1장에 보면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것과 비슷한 말씀을 여기서도 해주고 있습니다. 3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승리에 대한 말씀, 약속의 말씀을 모세와 모세가 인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 주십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전에 했던 것 같이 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이전에는 아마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어요? 지금 하나님 우리가 군사훈련을 받았어요. 어떻게 해요? 라고 했을 수 있죠. 원망했을 수 있죠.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까지 데려왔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날 하는 말들이 그런 말들 아니었습니까? 왜 여기에 데려와서 이 고생을 시키느냐? 그런데 여기서 이 말씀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이 말씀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순종합니다. 자, 34절과 35절 이 두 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구절입니다. 35절에 이에 이 말씀을 들었기에, 이런 말씀이죠. 이 말씀들을 믿었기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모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 모세가 그와, 여기 이제 바산 왕 옥이죠. 바산 왕 옥이죠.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였더라. 요한 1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5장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또 그 승리하게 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또 그 믿음으로 달려갈 때 우리 하나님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제가 기도하고 마칠 텐데 여러분 오늘 이제 중고등부 수련회 둘째 날입니다. 주께서 계속해서 은혜 주시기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 보았습니다. 믿음으로 달려오는 주의 백성들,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 바라보는 주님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말씀 들려주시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우리 삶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길 위에 바산 왕 옥이 있고 아모리 왕 시혼이 있는데 하나님, 그들을 만나면서 실망할 수밖에 없는 길들이지만 우리는 그 길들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내 삶에 승리하시는 그 승리를 맛볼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